때는 1951년 한국전쟁.
How's about putting together a little dance team here? For some of these prisoners.
Yes, sir.
Who's the worst troublemaker you got?
각자 다른 사연을 가진 오합지졸 댄스단이 결성되니
This is tap dance.
땅바닥 막 때리는 춤 같지도 않은 거이 별거 아니더만. 붙어보자. 탭댄스로.
국적도 이념도 다르지만 춤에 대한 열정만큼은 하나. 이들은 과연 첫 데뷔 무대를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을까요? 과속 스캔들 써니의 독창적인 스토리텔러 강형철 감독의 신작인 이 영화.
예전에 실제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서 포로가 가면을 쓰고 춤을 추고 있는 사진 한 장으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상상력을 자극하는 한국 전쟁 당시 사진이 모티브.
촬영이 끝나고도 계속 이제 발을 구르는 습관이 들 정도로 아직도 막 계속 하고 있거든요.
전쟁과 춤이라는 전혀 다른 소재가 만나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작품이 탄생했다는 소문인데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the Swing Kids.
극장가를 들썩일 화제의 댄스단 만나러 가보실까요? 치열한 전장으로부터 조금 먼 이곳.
Change up the game here. Show them this camp is under new management. Hell. Who's the worst troublemaker you got?
뜻밖의 특별 사면 기회를 얻은 거제 수용소 최고 트러블메이커로 말할 것 같으면 전선에서 영웅으로 활약하고 있는 형덕에 북한군 포로 사이에서 추앙받고 있는 로기수인데요.
희간나 를 볼따위가 번지르르 하다 했더니 미제에 빠져 있었구만.
야, 씨, 너 그 모르는 소리 작작하라. 전쟁의 기분이 뭐이가? 응? 저게 물자에 타격을 주는 거야, 이가. 내래 이 미제에 빠진 거야 아니고 이 미제를 다 더하는 거야. 너 있어봐. 기수야, 너 이거 안에 쭉 다 더해봐라. 저게 영양가를 뺏어서 우리의 전투력을 높인다는 아주 기른 고디방 작전.
그런데 자랑스러운 공화국 영웅의 동생답게 미제라면 치를 떠는 그의 귓가에 낯선 리듬 소리가 들려오니
저 깜댕이 저거 또 저런다. 저거 이거 탑댄스라고 미제 춤인데.
난생 처음 보는 춤 사이에 자신도 모르게 시선을 빼앗기고 맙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지금은 비록 전쟁포로 신세지만 과거 고향에선 알아주는 무용 유망주였던 기수. 잠결에 그만 위문 공연단이 미군들 위해 연 파티장에 난입하는데요.
그 조용히 좀.
식료품 창고를 턴 것만으로도 모자라 내친 김에 온몸 던져 미제 타도에 나섭니다. 헌데 역시 춤꾼은 춤꾼을 알아보는 걸까요? 조금 전 홀로 탭댄스를 추던 잭슨이 그를 눈여겨보는데요. 여기 그 춤 실력이 못마땅한 분도 있네요.
Lights out, sweetheart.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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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who's here. I haven't seen you.
다행히 공연단의 막내 양판내의 기지 덕에 이날의 소동은 평화롭게 마무리되는데요.
See, I understand you used to be a dancer on Broadway before enlisting. Tap dance, was it? How's about putting together a little dance team here with some of these prisoners? I'm looking forward to it myself. You get it, Sam Dory!
사실 잭슨 역시 브로드웨이 무대를 누비던 프로 춤꾼. 진급을 노리는 소장의 야심찬 프로젝트에 강제 소환돼 댄스단 단원 모집에 나섰는데요.
You, you, and you. Everyone failed.
거기, 거기, 거기 합격.
No, they all fail.
What's money? No problem.
전부 합격.
Do you even speak English?
도저히 가망 없어 보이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모인 가운데 범상치 않은 꽹과리 등장. 혼을 담은 상모 돌리기 퍼포먼스를 선보이는데요.
All right, tell him that's enough. He's about to die. Enough!
열정 고하다인 이 사내는 국군포로 강병삼. 마침내 첫 합격자가 나온 듯한데요. 하지만 고작 두 명이서 댄스단을 꾸릴 수 있을 리 만무합니다.
Yes?
Dance team. I heard civilians can join.
Best English I've heard all day. Come back when you've grown some, kid.
Then you need a translator. I can do it. Try me for a day, then fire me if you don't need. Okay, $3. Two.
바로 그때 이미 파한 오디션장에 홀연히 나타난 한 남자.
听说这就跳舞的，看起来挺新鲜嘛。
面试已经结束了。
没有像这样的音乐吗？
뜻밖의 반전 실력으로 잭슨을 놀라게 한 그는 중공군포로 샤오팡. 여기에 무허가 통역사 막내까지 댄스단에 합류하는데요. 남은 과제는 잭슨이 찜한 메인 댄서 로기수를 영입하는 겁니다.
You danced the Soviet dance that day, the Kalinka. It's a similar tribe.
외락이니 검은색 양코베이가.
미제라면 무조건 싫다는 이 탐나는 인재. 춤꾼에겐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몸짓이 효과적이란 걸 잭슨은 알고 있죠.
This is tap dance.
아니나 다를까 딱 한 번 맛본 탭댄스의 매력에 일상이 마비될 정도로 푹 빠져버린 기수. 이 끌림을 언제까지 거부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
Any questions?
질문?
유명해지는 거 맞죠?
We become famous?
Yes.
零食呢？
Snacks?
You'll get some.
이게
많이 얼마나?
Yes, lots, loads, plenty. You dance well enough, you'll get food, you'll make lots of money, you'll be famous, and you'll go to Japan and America and finally get out of
흑색 얼굴을 해가지고 흑색 선전을 하는 거이 내 도저히 못 봐주겠구만.
No room for violence here, kid. You want to start up a fight, you do it with dance.
붙어보자. 탭댄스로.
며칠간 댄스단 주위만 맴돌던 기수, 최후의 항전을 펼치는데요. 과연 결과는?
That's all for today.
아무래도 합류하기로 한 것 같네요. 한국전쟁 포로수용소 내 탭댄스단이라는 색다른 소재로 눈길을 끄는 이 영화.
불행한 시대를 춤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행복까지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인 이야기예요.
3분의 1 이상이 춤으로 이루어진 시나리오인데 긴 시간 배우의 감정을 춤으로 표현한 게 우리나라 영화상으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약 6개월간 탭댄스를 갈고 닦은 도경수, 박희수 등 배우들과 세계적인 탭댄서이기도 한 자레드 그라임스가 완성한 압도적인 댄스 퍼포먼스가 돋보이는데요.
에이! 쪽수는 맞춰야 되지 않냐?
특히 전쟁이라는 상황에도 굴하지 않는 춤을 향한 순수한 열정은 모든 이념과 갈등을 뛰어넘는 화합의 장을 열며 관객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선사합니다.
이거이 탭댄스라는 거이디.
어느새 탭댄스로 미군들의 콧대까지 꺾을 실력이 된 단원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는 잭슨.
그거 맞지? 응? 오케이지? 응? No problem. 요, 많다. 많다. No problem.
그런데 팁도 안 받고 황급히 꽁무니를 빼는 모양이 어쩐지 찜찜한데요.
What's going on here?
Sorry, it's nothing.
Let's see the package.
댄스화만 샀는데 덤으로 받은 건 공산주의 찬양물?
You're under arrest.
잭슨의 체포로 댄스단은 데뷔도 하기 전에 해체 위기를 맞죠. 오늘은 원래 그들의 데뷔 무대였어야 할 외부 초청 행사 날.
기자들 앞에서 잘만 하면은 댄스팀도 다시 하고 잭슨도 빼올 수 있잖아. 춤추자고 춤.
단원들이 갈등하는 사이 허술하기 짝이 없는 무대들이 지루하게 이어지고 어느덧 행사는 막바지에 접어드는데요. 단숨에 장내 분위기를 휘어잡는 이 음악의 주인공은 설마? 가장 아픈 시대.
Once this war is through, we'll even go to America.
총성 대신 울려 퍼진 무대의 발소리.
Boy, you wanna dance? I dance.
Can you hear? Thousands spring to their feet.
순수한 꿈과 열정으로 자유를 갈망했던 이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the Swing Kids.
함께 춤추고 힘껏 응원하고 싶어지는 스윙 키즈입니다.